뭐하러 얘를 다시 와. 계속 아버님 곁에 있지. 너희 아버님을 못 만난 게로구나. 하긴 숨어 사시는 양반을 쉬 찾을 순 없었겠지.
아닙니다, 어머니. 아버님을 배웠습니다.
그래, 어찌 지내시더냐? 편히 지내시더냐? 한눈에 널 알아보시더냐?
예, 첫눈에 알아보시고 안아주셨습니다.
허면, 허면 뭐하러 얘를 다시 와. 다시 보내지 마시라 했는데 어째서.
어머니, 아버님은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어. 그분이 돌아가셨어.
소녀, 아버님 마지막 가시는 길을 지켜보았습니다. 편히 가셨습니다. 어. 어머님을 그리워하셨습니다. 제 손을 꼭 잡고 내 어머니가 그립구나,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가마와 아이들이 그렇게 돌아오고 내게 무슨 일이 생기진 않았나 노심초사했었구나.
심려를 끼쳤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렇게 무사히 돌아왔으니 천행이로. 그래, 아버님은 만나 뵈었느냐?
예,
헌데 왜 같이 오지 않고? 그래, 내 뜻을 전했느냐?
아버님께서는 이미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소녀가 임종을 지켰습니다.
오호호호, 아예 해암이 세상을 떠나. 에헤이, 한참 나이에 이렇게 허무하게 가다니. 이 사람 한평생이 참으로 풀끝에 매달린 이슬과 같은 신세구나. 살아생전 그 친구와 술 한잔 나눌 길이 없으니 후일 무덤에 술이라도 올려야 할 터인데. 그래, 마음이 얼마나 아프냐.
대감마님, 이제 그만 어머니와 소녀를 보내주십시오. 아버님이 떠나셨으니 과거의 원한도 이제 다 풀리지 않았습니까? 소녀, 어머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래, 차차 생각해 보기로 하자꾸나. 어머님 병세도 있으시고 내 그 친구에 대한 도리도 있고
대감마님.
마음고생도 크고 먼 길 오가느라 고단도 했을 터이니 우선은 그만 물러가 쉬도록 해라.
마님께서도 참판 어른께서도 지금까지 그러셨듯 앞으로도 마음 편히 천수를 누릴 것입니다.
<laughs> 나야 뭐 아무려면 어떤가. 나으리도 그렇고 이미 살 만큼 살은 것을.
마님의 말년이 편안하다 함은 바로 아드님께서 무탈하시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런가?
예.
이보게 좀 더 자세히 말해주면 안 되겠는가?
제가 무엇을 알겠습니까만 내당으로 들어서다 문득 작은 사랑채를 보니 서기가 있더이다. 반드시 가까운 날에 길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
고맙네. 고마워.
마님, 다가쌍이 옵니다.
아, 그래, 어서 들여오너라. 아, 드시게.
누추하지만 앉으십시오, 아씨.
먼저 자정하십시오. 그래야 소녀 앉지요. 뵙고 싶었습니다, 어머님.
아유, 아씨, 아유, 인연 대체 무슨 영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천하지 천한 종년에게 아이고 큰절이라니요. 어머님이라니요. 아이고, 아씨, 인연에게 어찌 이러십니까?
진작 찾아뵀어야 했는데 이제야 뵙습니다, 어머님.
아유, 글쎄 어찌.
길동도련님의 모친이 아니십니까?
아니, 우리 길동이 그 아이를 어찌 아십니까?
외람되오나 소녀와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길동이 어디에 있는지 어찌 지내는지도 아십니까?
소녀도 그것까지는 모르옵니다. 아직 자세한 말씀 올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두 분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심려 마십시오. 언제고 도련님으로 하여 어머님도 귀히 되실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하셔서 힘을 내십시오. 마음을 편히 가지십시오. 어머님이 편안하셔야 도련님이 편안하시지요. 힘을 내시고 희망을 가지시면 곧 기쁜 날이 올 것입니다. 그 말씀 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십시오. 자주 찾아뵙지는 못하겠으나 가끔 연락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씨.
좋아 보이십니다.
그런가요?
그간 어디서 어찌 지내셨습니까? 이제 아주 돌아오신 겁니까?
길 중에 만난 노홍한테서 침술을 조금 배웠더이다. 이것으로 호구지책이나 삼을까 싶어 돌아왔습니다.
소녀, 가끔씩 체증이 옵니다. 침 좀 놓아주시렵니까?
한성에 드니 마음 한 곳을 누르는 게 있더이다. 급박한 마음에 아시께서 베푼 은혜를 소홀히 알고 떠났죠. 고맙다는 말은 전해야 할 듯해서 결례인 줄 아나 이리 찾아왔습니다.
은혜라니요. 소녀, 전날에 이미 도련님을 따르리라 말씀드렸습니다. 도련님, 기다렸습니다. 소녀, 공연히 도련님 심기를 어지럽혔나 봅니다. 일이 있어 참판 어른 댁에 들렀습니다. 거기서 도련님 어머님을 뵈었습니다.
어머니께 죄가 많은 몸입니다. 어찌 지내시는지.
건강하십니다.
이만 일어서야겠습니다.
도련님, 예서 지내시지요. 언제고 돌아오시리라 믿고 거처하시던 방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미 있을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날이 밝기 전에 들어가야 됩니다.
도련님, 곧 날이 밝을 것입니다. 조반이라도 드시고 가시지요.
큰 은혜를 입고도 제대로 인사치리지 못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아씨께서 친히 조반을 준비 중이오니 드시고 가시죠.
아이, 인사 올리시게 박대인이시네. 아이, 이 사람이 그.
됐네. 자네도 그만 앉게. 왈자패들 사이에서 이름 깨나 났더구만.
내일 어디 쓸 겐지, 얼마나 줄 겐지 그거나 말해보소.
시원시원하구나. 개성여각의 구자춘.
손모가지를 꺾어놓으란 기요, 모가지를 뽑아보란 기요.
그 노인네 살 만큼 살았지.
얼마나 줄기요?
아, 이걸 어째? 상원 사기장한테 웃돈 주고 맞춰온 건데.
강상 기리지 말고 술이나 갖고 온나?
어머, 이 상처는 뭐예요? 많이 아팠겠다.
술! 술이나 갖고 온나!
나 좀, 나 좀 데리고 가.
<laughs>